오늘은가지마.
아! 아!
저 건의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.
아! 아!
끝나기 전에 다시 한번 부를게요. <laughs> 너무 못 불렀다. 와!
에? 못 불렀다고요? 여러분, 이게 못 불렀다고요?
하루를 보내줘 내줘. 근데 왜 자꾸 눈물이 나는 걸까?
아, 진짜 인간 욕심 끝이 없구나.
오늘은가지마. 오늘만 가지마.
이렇게 했어요, 형.
오늘은가지마. 제발 떠나지 마.
이렇게 했는데?
아니야, 이렇게 못했어. 아, 목이 떴어.
아, 난 이해가 안 된다. 이제 이렇구나.
이제 목이 풀렸다.
<laughs> 아, 씨.
아, 근데 아까 라이브로 못했어.
배워야 되나 봐, 사람이.
아이, 진짜 아쉽네.
아, 네, 너무 잘, 이거를, 아, 이렇게 되는구나.
나중에 이따가 시간 나면 한 번 더 할게요.
그렇대요. 예.
아니면은 뭐 다음에 해도 되고.
그렇다고 하네요. 뭐, 어떡해요. 본인이 그렇다는데, 뭐.
네.
잘했죠?
진짜?
<clears throat> 네.
저는 제 목소리를 사랑하기까지 오래 걸렸어요.
어땠어요? 그래요? 어떻게 안 사랑해요?
아, 이상하니까.
듣고 이상해요?
내가 생각했던 내가 아니 그게 있는 것 같아.
아, 기준치가 높아서 그래. 형의 기준치가. 예, 예, 예.
그것도 있는데
그렇게 달라요?
난 되게 달랐었어.